적어놓으라고. 너도 엄마한테 어떻게 해주겠다고.
뭘? 어?
영웅이가 5년 전에 엄마 생일날 현금으로 5억을 주겠다고.
어.
영웅이가
갑자기? 나한테 이걸 하라고?
너도 적어놓으라고.
어,
영웅이처럼. 영웅이가 5년 전에 적었대. 노트에다가.
어,
엄마 생일날 현금으로 1억 주기. 근데 있잖아. 지금 그게, 응, 그게 지금 이루어진 거야.
어. 그 나도 현금으로 5억 주기로 써놓으라는 소리야?
써놔. 그러면서
아니 갑자기 영웅이 엄마 생일 얘기하다가 갑자기 지금 그 얘기 나한테 왜 하는데?
아니 그 영웅이가 그렇게 써놨는데 그게 다 이루어진 거야.
엄마 지금 딸이 코로나로 힘든 거 안 보여요?
다 그게 있어. 야, 영웅이도 그때 아무것도 없을 때였었어. 그 말도 안 되는데 그냥 자기가 노트에 이렇게 써놓은 거래.
어. 그러면 저는 엄마 노트에 100만 유튜버가 된다고 써놓을까요?
그 이루어진 거야. 그래, 그래, 그래.
<laughs> 엄마 버킷리스트를 엄마가 적으면, 버킷리스트 적으면 내가 그거를 최대한 이뤄줄게.
써놔.
엄마가 버킷리스트 한 10개만 적어봐.
어쨌든 참 신기하다. 영웅이가 5년,
엄마가 죽기 전에 하고 싶은 일 10가지만 적어봐.
알았어, 알았어. 5년 전에 세상에 엄마한테 현금으로 1억 주기. 그냥 1억이라는 건 정말 생각할 수도 없었는데 자기가 그렇게 적어놨대. 그 이루어진 거야, 세상에.
그럼 나도 적어놓으면 이루어지려나?
그럼.
그럼 난 100만 유튜버가 돼서 엄마한테 1억 주기 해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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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렇게 해놔.
<laughs> 엄마!
어?
그렇게 물질적이면 안 돼, 사람이!
아니, 어쨌든
지금 딸이 힘든 거 안 보여요?
전혀 안 보여. <laughs> 전혀 안 보여.
딸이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힘든 거 안 보여요?
응? 전혀 안 보여. 그러니까는 너도 적어놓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살아, 영웅처럼.
아니, 그렇게 영웅이 엄마를 부러워해. 엄마, 영웅이 엄마는 영웅이를 잘 낳았잖아.
응.
엄마는 딸을 돼지처럼 낳았잖아.
아유, 그건 네가 관리를 못해서 그런 거지.
그러니까 엄마 영웅이는 엄마가 잘 빚어놨잖아.
야, 너 어렸을 때, 아기 때 너무 말라가지고 할머니가 식복이 없다 그랬어서 너무 말라가지고.
엄마가 나 관리를 못해서 이렇게 살찌고.
어? 그건 있잖아.
엄마, 영웅이 엄마는 영웅이를 잘 빚어놨잖아.
네가 관리를 못해서 그래. <laughs> 나도 너 잘 빚었는데 네가 관리를 못해서 그래.
그래서 엄마 나 잘못 빚었잖아. 무슨 소리야, 엄마. 내가 성형수술 한두 군데 했어? 엄마?
뭘 성형수술을 해.
내가 성형수술 한두 군데 했냐고.
아유, 참네.
그 내가 다 벌어서 내가 다 했잖아.
어쨌든 잘났어요. <laughs> 잘났다고.
아, 영웅이 엄마 너무 부러워하지 마. 엄마 거 안 돼. 부러워해도 엄마.
아니, 이제 부러워하는 게 아니고, 응?
어. 아들한테나 말하세요. 아들한테나.
부러워하는 게 아니야. 그렇다는 거지. 그러니까 어쨌든 그렇게 자기가 이루고 싶은 소망을 이렇게 적어놓는 것도 참 괜찮은 일이야.
아들한테 좀 말해. 아들한테.
아들?
딸 좀 그만 괴롭혀. 아들한테 좀 말해.
아들이 뭘 너를 괴롭히냐?
아니, 엄마가 나를 그만 괴롭히고 아들한테 좀 말하라고.
잘 되라고. 내가 <laughs> 너를 뭘 괴롭혀.
어. 엄마, 그게 수첩에다가 엄마 1억 주기 적어서 그 이루라는 게 딸을 괴롭히는 거지.
응?
압박 주고.
아니야.
지금 코로나 때문에 힘들어 죽겠는데.
그게 아니고 영웅이 그렇게 해서 그 생각들 정말 생각할 수 없는 금액인데
아, 정말. 영웅이가 진짜 엄마들한테 너무, 이거 심각해, 이거.
그러니까 그렇게
자식들이 영웅이 때문에, 영웅이가 효도하는 것 때문에 엄마들이 그거 환상에 빠져고 자식들이 너무 힘들어진다고, 지금.
야 계획을 세워놓으라 이거야. 그러니까 이루어졌잖아. 계획을 세워놓으라.
그 계획이 하필 왜 엄마 1억 주기야.
아, 그러게 말이다.
<laughs> 아, 아,
영웅이가 진짜 그 아무나 하는 거니? 좀 배워라 좀 영웅이한테 좀.
엄마, 나도 돈 많이 벌고 싶어.
예. 영웅이한테 배워. 그 지금서부터 하면 되지.
아, 나가서 구걸이라도 할게요.
일단은 노트, 일단은 수첩에다 적어놔 일단은 영웅이처럼.
아, 알았어요.
응?
네.